쓰는 위치 한번 봐. 재명이 형과 소리 누나의 로맨스를 볼 수 있는 곳이.
괜찮으세요?
<laughs> 나 울컥했어. 눈물 날 뻔했어.
제일 편하죠.
가시 오르막이 오네.
해주신 게 제일 아니, 제가 봐도. 몇 명을 보내는 거야?
고생하셨어요. 선물 진정 씨.
시청자 여러분께서 잘 봐주셔서 진짜 운 좋게 분에 넘치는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거의 사전 제작으로 이제 찍었는데 굉장히 큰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태프 여러분들, 배우 여러분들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.